요즘 우리은행에서 판매한 파생금융상품에 투자하셨다가 손실을 입은 그런 사례들을 기사에서 많이 접하고 있어요. 판매했다는 그 상품은 무엇이고 어떤 위험이 있고 저는 왜 개인적으로 파생상품에 관련돼서 투자를 하고 있지 않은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사장 소피아입니다. 여러분 요즘 기사 많이 보셨나요? 독일 국채금리와 연계된 파생상품을 우리은행이 판매를 했는데 손실이 어마어마하게 나서 지금 투자자들이 난리가 난, 그리고 그게 그런 상품인지 몰랐다고 말씀하시는 그런 억울한 피해자들도 있는 것 같은데요. 이런 기사를 보다가 제가 파생상품에 관련돼서 한번 제 생각, 그리고 이 상품이 우리은행에서 판매한 이 상품이 도대체 어떤 상품이었는지 한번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우선 파생상품은 뭘까요? 제가 사전에서 한번 찾아봤는데요. 기초자산의 가치 변동을 바탕으로 파생된 금융상품이다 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러면 그 기초자산은 뭐냐면 주식, 채권, 곡물, 농산물, 금 이런 실물도 있고요. 날씨와 주가지수 같은 추상적인 개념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좀 이해가시나요? 그러니까 우리는 주식에 예를 들어서 투자를 하면 주식이 그냥 오를지 내릴지만 보면 되는데, 이 주식과 또 나와서 파생상품은 이 주식이 오르면 얼마를 더 줄 거고 내리면 어떻게 될 것이고 여러 가지 조건을 이렇게 넣어서 계속 파생을 시킬 수 있는 거죠. 좀 복잡한 것 같아요. 저는 파생상품을 어떻게 제일 먼저 접하게 됐냐면 로버트 기요사키의 어떤 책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되게 오래된 것 같은데 예전에 나왔던 책 중에 이제 그 저자가 파생상품을 설명한 부분이 있었어요. 그때 이제 저자가 로버트 기요사키가 뭐라고 말을 했냐면 우리가 귤이 있잖아요. 귤이 있는데 그러니까 오렌지 <laughs> 귤이 아닌 오렌지를 예를 들었다. 오렌지가 있잖아요. 그럼 오렌지는 이제 실물인 거죠. 그죠? 그리고 파생상품은 오렌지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오렌지 주스에 투자하는 게 파생상품이다 라고 이제 설명을 했어요. 그럼 파생상품은 계속 만들 수 있겠죠. 이 오렌지를 가지고 뭐 여러 가지 상품을 주스 말고도 만들 수 있겠죠. 그러니까 파생상품은 계속 만들 수 있는 거야. 뭐 오렌지 기름도 만들 수 있겠고, 예를 들면 뭐 계속 갖다 붙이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이제 좀 더 한 번 더 이렇게 꼬아진 느낌을 받았어요. 저는 그때 그 비유를 보고.
그렇게 해서 만약 우리가 그 오렌지에만 투자를 했다고 하면 오렌지의 수확량이나 뭐 이렇게 수급이나 그리고 구매하는 그런 양이나 여러 가지를 판단을 해서 투자 그 수익률이 결정이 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금 비교적 간단하잖아요. 그죠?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좀 간단하다. 직관적이다. 바로 그냥 이렇게 정해지니까 간단한데, 자, 파생 상품이 있잖아요. 그 오렌지 주스에 대해서 우리가 투자를 했다고 생각을 해보면 오렌지 주스는 여러 가지 또 리스크가 늘어나죠. 뭐가 늘어나냐면 오렌지의 수급이 영향을 미칠 수 있고요. 사람들의 취향이 오렌지 주스를 갑자기 안 먹고 콜라를 좋아하거나 사람들의 취향이 영향을 받을 수도 있고요. 또는 오렌지 주스를 넣는 어떤 병의 재료, 뭐 그게 유리면 유리의 재료나 아니면 플라스틱으로 만들면 그 뭐 페트병의 그런 국제적인 뭐 원자재 가격부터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 너무너무 복잡해지는 거죠. 이해하시겠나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나온 파생 상품을 그것에 대한 리스크는 훨씬 더 복잡해지고 그렇다. 그래서 이제 그때 저자가 이제 말한 거는 제가 지금 다시 본 건 아니라서 뭐 정확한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당시 이해한 거로는 부자들이, 그러니까 되게 전문가라고 하는, 그러니까 금융 전문가라고 하는 그런 똑똑한 사람들이 일부러 꼬아놔서 복잡하게 그것의 진짜 본질을 좀 일반 사람들이 파악하기 어렵게 만든 게 파생 상품이다. 그래서 위험하다. 이렇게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네, 파생 상품에 대해서. 그래서 그때 이제 그런 개념으로 제가 갖고 있었고, 그래서 굉장히 이거는 내가 컨트롤하지 못하는 리스크가 굉장히 많겠구나. 아, 그래서 이런 투자는 내가 잘 모르니까 이제 파생 상품뿐만 아니라 제가 완전하게 이해를 못하는 상품에 대해서는 저는 투자를 하지 않거든요. 네, 그렇게 몸을 걸 필요는 없잖아요. 예, 제가 이제 컨트롤할 수 있는 리스크가 있는 그런 상품이 많잖아요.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다가 요즘에 이제 계속 반복적으로 기사가 나오길래 제가 조금 영상으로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좀 찾아봤어요. 이번에 우리은행에서 판매한 그 독일 국채 금리 연계 파생 상품을 좀 제가 살펴봤어요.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상품은 독일 국채 10년짜리의 독일 국채 금리와 연계된 파생 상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수익률 조건이 뭐였냐면 그 금리가, 국채 금리가 마이너스 0.25 미만으로 떨어지면 손실이 발생이 되고요. 마이너스 0.25 이상으로만 올라가면 6개월 만에 4.2% 이자를 지급한다는 그런 내용의 상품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손실이 났잖아요. 그리고 그것을 가입하신 분들이 지금 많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거는 손실될 가능성이 없다. 거의 뭐 100% 확률로 6개월만 있으면 4% 준다. 이런 상품이 어딨냐. 이렇게 지금 불완전 판매가 이루어졌다고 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지금 적금 들러왔는데 그걸 갖다가 일로 전환을 계속 시키는 거죠. 아니요, 적금 가입하지 마세요. 지금 예금하지 마세요. 지금 4%대 상품이 있으니까 요거 하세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고, 어떤 분은 대출을 갚으려고 대출 상환 금액을 지금 준비해서 대출을 상환할 생각으로 오신 분에게도 지금 이 대출 이자보다 4%짜리 요게 지금 더 이득이 있으니까 갚지 마시고 6개월만 미루고 요 상품을 가입을 한 다음에 이자를 더 얻어서 해라. 이런 식으로 지금 상환 금액까지도 권유를 했다고 지금 그 가입자들이 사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그 마이너스 0.25%의 금리가 굉장히 모험적인 그런 것이냐? 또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10년 동안에 그 국채가 최하로 떨어진 금리가 마이너스 0.186이었대요. 10년 동안. 네. 그러니까 10년 동안 마이너스 0.25도 아니고 마이너스 0.2%도 간 적이 없는 거죠. 10년 동안. 그렇다 보니까 이 조건이 마이너스 0.25라는 거는 10년 동안 없었던 것이기 때문에 지금 상품 홍보 리플렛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확률이 100%다. 10년 동안 한 번도 떨어진 적이 없으니까 지금 앞으로 잠깐 6개월인데 그 사이에 그런 일이 일어나겠냐? 예, 이런 뜻인 거죠. 지금 이 리플렛의 설명이. 그렇게 은행원들도 아마 교육을 받았을 겁니다. 네, 강하게 고객님들에게 또 막 이렇게 추천을 드렸겠죠. 분명히 그 은행원도 이런 일이 있을 줄 몰랐겠죠. 그죠? 그리고 그 상품 설명 리플렛만 봐도 은행도 나름의 보수적인 곳이기 때문에 손실 가능성보다는 그 이득을 낼 가능성이 훨씬 크게 봤기 때문에 뭔가 본격적으로 은행 내부적으로도 굉장히 이렇게 뭔가 밀었던 상품일 것 같다는 생각을 좀 들었어요. 그러니까 은행에서 나오는 상품들이 무지무지 많거든요. 예, 운용사들이 워낙 많으니까 너무너무 뭐 펀드도 막 쏟아지는데 은행원들이 그걸 다 이해하고 판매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주력 상품으로 몇 가지를 선정을 해요.
그래서 아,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걸 한번 밀어보자 해서 그거를 조금 더 이해를 열심히 공부해서 이해를 해서 고객에게 상담을 하고 이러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제가 봤을 땐 요게 설명하기도 좀 굉장히 쉽고, 그리고 또 짧고 6개월이고 6개월이면 딱 끝나는 상품이고 장기 상품이 아니니까, 그리고 금리도 뭐 괜찮고요. 이래서 아마 좀 주력했었던 상품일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러니까 굉장히 우리은행 전국 지점에서 이렇게 균등하게 팔린 게 아니라 특정 몇 지점에서 굉장히 많은 고객들이 이렇게 있죠. 그렇게 판매가 됐죠. 아마 그 지점에서 전략적으로 그거를 판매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손실률이 지금 6개월이 됐는데 40%가 손실로 확정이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 추가적으로 해지 기간이 6개월이 이제 만기가 되는 기간 계속 도래한다고 하는데, 어떤 상품은 95% 손실이 났다고 해요. 별의별 사정이 있었을 겁니다. 그 돈이 어떤 돈이었고, 또 뭐 기사에서는 되게 파출부로 평생 일해서 모은 돈이었고, 무슨 뭐 퇴직금 전체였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사례들이 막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안타까운 것 같아요. 정말 무지해서 가입했다고 생각합니다. 고객들은요. 물론 사인도 했겠고 법적으로는 전혀 나중에 이제 법적으로 어떤 뭐가 없을 겁니다. 그죠? 다 사인이 됐으니까. 근데 고객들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충분히 이 정도 설명이 안 됐을 것이고, 이렇게 원금 손실 가능성이 이 정도 날 줄은 정말 상품을 만든 사람도 예상을 못했을 거라고 봅니다. 우선 이렇게 리플렛만 봐도 그런 게 느껴지죠. 근데 저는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4% 금리를 어떻게 보면 욕심이 나서 가입을 하신 건데, 이 상품의 선취 수수료가 무려 1%입니다. 만약 1억을 넣었다고 하면 1억을 맡긴 즉시 100만 원이 뛰어가는 거죠. 이미 벌써 100만 원이 없어졌어요. 100만 원이. 그리고 나서 투자된 금액의 4%, 4.2%라고 하거든요. 이 상품 같은 경우는 투자된 금액 9,900만 원에 이제 4.4%가 곱해집니다. 100만 원 수수료 떼는 건 너무 금방이고 쉽지 않나요? 그 다음에 이제 만약 정말 6개월을 기다려가지고 정말 수익이 실현이 돼서 4.2%를 받으면 얼마인가요? 근데 또 이게 1년이 아니니까 이 4.2% 1년으로 계산된 금리니까 이제 6개월 하면 또 반절이죠. 예. 그렇다고 하면 사실 예금 금리보다 조금 더 높은 수준이죠. 조금 높은 거예요. 그거 금액 차이도 정말 1억 투자하신 분 100만 원, 200만 원 더 벌려고 지금 이런 리스크를 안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미쳤냐, 진짜 이렇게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는 줄 알았으면 내가 그거 조금 벌려고 이런 선택을 했겠느냐, 이제 이러면서 이제 억울해 하시는 거죠. 굉장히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이 상품뿐만 아니라 제가 이제 검색을 하다가 알게 된 건데, 그 DLF 해외 금리 연계 파생 결합 상품이 8월 초 기준으로 금감원 자료에 의하면 8,224억이 지금 판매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손실 예상액이 55%래요. 반절 난 거죠? <laughs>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반절 난 거죠. 지금 8천억 정도가 사람들이 지금 투자를 한 상태인데 현재 손실 예상액이 이제 반절이 됐다. 4천억 정도 됐다. 네. 그렇다고 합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지금 손실을 보고 있어요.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파생 상품이 오렌지가 아니라 오렌지 주스에 투자하는 상품이다. 예전에는 오렌지만 투자하면 오렌지 하나인데 파생 상품은 생각할 게 굉장히 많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10년물 독일 국채 금리 연계 상품의 이런 사례만 봐도 10년 동안 한 번도 있지 않았던 일이 벌어지잖아요. 6개월 안에. 그러니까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리스크고 내가 예상할 수 없는 일이 살면서 정말 반드시 일어날 수 있어요. 예, 제가 항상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거든요. 6개월에 설마? 이런 생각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좀 내가 완벽하게 아는 것에 투자를 한다. 그리고 리스크가 적은 것을 해야 되는 게 맞는데 그 리스크마저도 이왕이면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리스크인지를 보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요즘에 이슈가 되는 그런 내용으로 조금 이렇게 좀 정리를 해두면 좀 쉽게 이해가 되지 않으실까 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드디어 재테크책 탈고를 했습니다. 예, 와! <laughs> 그래서 저의 이제 나오게 되면 네 번째 책이고 재테크 책으로는 10년 만에 나오는 책이에요. 예전에 이제 은행의 사생활이라는 책을 썼고 그 후에 10년 후에 나온 책이고, 아마 이 책이 나온 후로는 저는 앞으로 재테크 책은 쓸 생각이 없고 정말 쓰게 된다면 10년 후나 다시 한번 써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제 정말 좀 마지막 같은, 근데 뭐 함부로 마지막이라 할 수는 없으니까. <laughs> 예, 그런 책입니다. 제가 쓴 두 번째 저의 재테크 책이 11월 출간을 목표로 하고 있고, 저는 이제 제 손을 떠나 있어요. 그 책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탈고도 축하해 주시고. <laughs> 그리고 저희 선구자님들은 부디 이렇게 모르는 것에, 그러니까 눈앞에 이득을 쫓으시냐고 너무 모르는 것에 투자하시거나 그러는 행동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돈은 불리는 것보다 지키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지킬 수 있어야 그 다음 불릴 수 있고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우리 공부하고 뭐 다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모르는 거가 당연히 있을 수 있죠. 저도 모르는 거 투성인데요. 근데 다만 모르면 안 한다. 예. 아무리 다 옆에서 막 다 하고 진짜 돈이 되는 게 100%라고 말을 해도 1%의 그 안 되는 확률이 있다면, 뭔가 못 믿어온 게 있다면 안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선구자님들은 그런 현명함을 갖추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앞으로도 재테크 응원할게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